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예, 오늘 십일월 십육일 화요일이군요. 예, 화요일 방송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월가가 이 소매주에 관심이 많습니다. 월가가 소매주에 관심이 많으면은 뭐 소매주 랠리가 되면은 우리도 동조할 가능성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이 대표적으로 백화점 주식에 대해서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연말 가까워지면서 산타랠리라 그러죠. 그리고 또 쇼핑 시즌, 블랙 프라이데이, 미국의 뭐 쇼핑 시즌 이런 것들이 겹쳐가지고 연말 가까워지면서 십일월, 십이월 요럴 때, 어, 플레이가 화려한 플레이를 만드는 그런 경우가 자주 있, 있습니다. 거의 매년 반복되는 것인데, 어, 자주라고 표현하는 것은 아닐 때도 있고 대부분 뭐 작용을 합니다. 근데 요즘 최근에는 좀 시들해진 것 같아요. 이 소매점이 비대면 쇼핑으로 다 전환되면서 좀 인기가 떨어지고 사양화되고 실적도, 어, 자꾸 빠져나가는 그런 거품이, 어, 뭐 바람이 빠진다고 할까? 이런 것들이 같이 지금 믹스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따라잡기 위해서 변신을 시도하고 있고, 이 변신하는 transforming하는 하나의 그 노력이 최근에 굉장히 가시화되면서 다시 또 재평가되는, 그러면서 올해 연말 랠리는 좀 가능하지도 않을까, 이런 것들이 이제 얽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어, 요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 투자의 관점에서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그거를 한번 같이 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산타랠리 하면은 뭐 우선 이미지적으로 백화점이 가장, 어, 눈앞에 들어오죠. 백화점에서 아주 호화로운 장식 그 물건하고 쇼핑객들하고 이런 것들이 어, 상징하는 상징적인 의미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백화점 중에서 가장 대중적인 게 메이시 백화점이에요. 뉴욕에 있는 메이시 백화점이 전국에 뭐 매장이 천 개 가까이 된다고 하는데, 이 뉴욕이라는 아주 중심적인 상징적인 이미지하고, 어, 중류층들을 주로 하는 광범한 이러한 소비층 이런 것들이 같이 되어 있어서 대표적으로 이걸 언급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주가도 벌써 이게 어, 연말 랠리 최근 관심 갖기도 전에 원래 하반기 들어서 굉장히 좋은 랠리를 펼쳤네요. 이거는 산타 랠리에 대한 기대감보다는 이 비대면 쇼핑으로 전환하는 노력이 상당히 인정을 받는 게 아닌가, 평가를 받는 게 아닌가, 그런 흐름으로 연중 내내 이 상승 흐름을 이어왔죠. 그래서 이거는 산타랠리와 관계없는 회사의 변신 또는 뭐 살아나는 흐름, 사양화되었다가 다시 비대면 리테일 업체들과 경쟁을 할만하다라고 인정을 뭐 조금씩 받는 그런 흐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들이 연말에도 이어질까? 그래서 사실상 연말 산타랠리는 트레이딩이 트레이딩. 산타랠리를 하기 위한 바로 직전에 실적을 <laughs> 발표하니까 타이밍을 그렇게 묘하게 일부러 맞춘 건지도 몰라요. 월가에서. 그래서 이게 쇼핑 시즌 바로 임박해서 실적을 발표하면서 미국은 또 실적이 대부분 어닝 서프라이즈란 말입니다. 왜? 미리 실적 추정치 다 낮춰놔 가지고 그보다 좋다 이래가지고. 그래서 이게 어, 트레이딩의 효과인데 그걸 계기로 기업 가치에 대해서 같이 살펴봐야 우리가 투자로 연결을 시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메이시 백화점 보면 이게 연말 이 산타랠리의 이벤트가 트레이딩, 플레이, 이게 뭐 지난 사 년간을 이렇게 연결해서 보면 동그라미 쳐놓은 게 십일월, 십이월 그 요번 시즌에 작용을 했나 안 했나 동그라미 쳐놓은 거죠. 그 지난 사 년간 보세요. 이천십칠 년 연말 작용했지요. 이천십팔 년 연말은 반대로 아니올시다죠. 이천십구 년은 별리 볼 일 없었죠. 그냥 횡보. 작년에는 작용했지요. 그러니까 이게 뭐야? 반반이잖아요. <laughs> 연말 랠리, 산타 랠리 뭐 무조건 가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반반, 반밖에 안 되지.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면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지 뭐. 부채도사지 뭐. 그러니까 이건 플레이는 분위기에 따라서 기대를 하고 들어갔다가 실망하는 경우, 뭐 횡보하면 그나마 다행이지만은 이천십팔 년처럼 주르르 떨어져 버리면은 낭패지요. 그게 gamble이에요, 플레이는.
그래서 이게 뭐 그럼 실적이 좋아서 올라가고 실적이 나빠서 떨어지는 거라면 그것도 이제 실적을 추정해 가지고 볼 수 있지만 이미 실적은 이미 선반영 다 이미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어닝 쇼크라 그래봐야 이미 알고 있었던 실적 선반영했다 그러고 또 올라버리고, 어닝 서프라이즈인 줄 알았는데 이미 다 올랐다 해서 선반영했다 그러고 떨어져 버리고, 그러니까 이것도 논리적이지 않고 시장은 그야말로 gambler의 장이란 말입니다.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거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걸 플레이를 할 생각을, 이번 실적이 좋으니까 플레이를 하려고, 그거 소용없어요. 이미 실적 좋다고 해서 이미 다 올라버렸어요. 메이시 주가 보세요. 원래는 지금 벌써 어, 많이 올라버렸죠. 이건 선반, 실적은 이미 다 선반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실적 발표 뭐 웬만큼 좋아봐야 아무 쓸모가 없어. 이미 먼저 산 사람들이 뒤늦게 들어오는 사람한테 다 팔아치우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한번 관심 있게 에, 이 플레이에 참여해 볼 만한가. 만약 투자 가치가 있다면은 뭐 플레이에 참여해서 아니면은 투, 에, 투자의 관점에서 상관없는 거고, 또 플레이까지 겹쳐준다면은 뭐 나쁘지 않은 거고 그런 거죠. 플레이를 하니까 움직이는 거죠. 가치가 있어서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가치는 저 밑에 숨어 있어 가지고 십 년, 이십 년 동안에 점진적으로 실적이 반영되는 것이지 이게 단기적인 플레이에 반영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여기 위에 오른쪽 위 상단에 그 실적을 막대 그래프로 해놓은 걸 제가 겹쳐놨습니다. 실적을 보니까 이 회사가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전체 흐름이 밑으로 쭉 꺼지잖아요. 그죠? 근데 실적은 보면, 보면은 들쭉날쭉하면서 횡보해요. 횡보. 그 피이알이 보니까 실적 대비 주가가 구 배, 열 배도 안 되잖아요. 그죠? 미국이 평균 피이알이 지금 뭐 삼십 배 가까이 되잖아요. 시장 평균이. 에스앤피 오백이 삼십 가까이 돼요. 피이알 이십팔 배인가 뭐. 그런데 그 시장 평균의 삼분의 일밖에 이 삼, 삼 달러, 이 주당 순이익이 삼 달러라면은 삼십 달러 주가라면은 피이알이 열 배죠. 열 배, 팔 배, 뭐 열 배 이런데. 그럼 시장 평균의 삼분의 일밖에 못 받는단 말이에요. 그거는 뭐냐? 이건 하향, 사양산업으로 격하시켜 버린 거죠. 이거는 이제 앞으로 별 볼일 없어질 거야. 이 뭐 비대면 소비로 다 넘어가고, 이거는 이제 근데 최근에 뭐 부쩍 올라오는 거는 그러한 평가가 이제 다시 재평가될지도 모르겠다라는 느낌도, 그거야 평가가 수시로 바뀌는 거죠. 어, 이게 다시 부활해서 이 비대면으로 어, 전환하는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죠. 자회사 만들어 가지고 뭐 신세계 석 그런 거, 석닷컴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자회사 만들어서 그쪽으로 많이 그 분산하는 소, 소, 소매점을 열기 때문에 경쟁을 앞으로 이제 해서 이겨낼 수가 있다라고 평가받으면은 주가는 다시 부활하는 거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건데, 어쨌든 간에 지금 배당 수익률이 한 이 퍼센트 되네요. 피알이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 그죠? 그래서 배당 수익률 이 퍼센트면은 어, 미국의 경우에 뭐 크게 나쁘지 않은 배당 수익률이에요. 온통 옷에 온통 기술적으로 배당 하나도 안 주는데도 난리치는데 배당 이 퍼센트 정도 주면은 양호한 거죠. 그래서 이게 앞으로 이제 실적이 turnaround 하느냐, turnaround 하면은 배당도 늘어날 거고 어, 주가도 올라가겠죠, 다시. 근데 지금은 사양산업화된 그 평가에서 이제 투쟁, 어, 벗어나려고 또는 벗어나는 평가를 조금씩 받고 있는 그런 단계에 와 있다고 보면 되죠. 그래서 이런 거를 하고 비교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월가에서 작용을 하면은 우리, 우리 시장에도 동조화가 돼가지고 작용을 하겠는데, 우리가 그러면 같이 비교해서 볼 때 우리가 뭘 비교해서 백화점 삼 사가 있잖아요. 백화점 중에서 제일 지금 잘 나가는 게 현대백화점이죠. 어, 현대백화점이 백화점 삼 사 중에서는 아마 평판이 제일 좋고, 또 동네에 뭐 현대백화점 들어갔다 하면 아파트 값이 제일 많이 오른다고 합디다. 저희 동네에서는 얼마 전에 뭐 롯데백화점이 들어왔는데, 아, 롯데백화점 들어가 보니까 이건 뭐 궁전에 들어가는 게 궁전에 얼마나 화려합니까? 요즘 새로 짓는 거는 또 여의도 현대백화점 뭐 보면은 베르사유 궁전보다 더 낫죠. 들어가면은. 그 화려한 백화점이 사실은 <laughs> 실적 보면 외화 내비네요. 정말 겉만 번지르하고 속 실속이 하나도 없어. 이 주주 입장에서 보면은. 그러한 어마어마하고 화려한 백화점의 주주인데, 주주인데 이게 형편없어요. 뭐가 형편없느냐. 배당을 안 주나 배당 이게 일 퍼센트밖에 안 줘. 그 막 그렇게 화려하게 해놓고 돈을 잘 벌면은 배당을 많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배당으로 보면은 어 메이시 백화점이 이 퍼센트 배당 주는데 현대백화점 최고 잘 나가는 현대백화점 배당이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주네. 피이알은 열 배 비슷하네, 미국하고. 그러니까 어, 사실 미국 주식이 전부 다 고평가되고 한국 주식보다 두 배, 세 배 가격으로 거래되지만 백화점 보면은 미국 메이시가 훨씬 더 싸요. 한국 백화점보다 반값이야. 그러니까 이게 어, 저는 미국 주식하고 한국 주식하고 비교해서 한국 주식이 절대적으로 싸기 때문에 한국 주식을 선호하지만 백화점의 경우 보면은 선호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백화점의 경우에는 저는 차라리 미국 주식 사겠어. 이걸 사지 왜 이걸 사? 그래서 이게 참, 어, 이게 파라독스 모순이에요. 겉이 이렇게 화려하고 잘 나가는데 왜 배당을 일 퍼센트밖에 못 줄까? 어, 아이러니한, 아이러니컬한 거예요. 그래서 그게 해결되지 않으면은 이 주가가 재평가받기 어렵다. 옛날에 과거에 뭐, 뭐, 대, 대도시 중심 핵심 요지에 이 백화점이 다 자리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그 부동산 땅값만 해도 얼마냐. 물론 메이시도 그렇게 또 평가하기도 했어요, 옛날에. 어, 땅값, 부지 땅값만 해도 가치가 훨씬 좋다. 그랬는데, 뭐, 부지 차라리 없애가지고 거기다 아파트 짓는 게 훨씬 더 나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평가가 나중에 그 요지에 백화점을 지어서 물건을 많이 팔면은 이익이 나서 그걸 배당을 해줘서 주주에게 돌아가야 되는데 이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돼도 그 행태가 하나도 안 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백화점을 리모델링을 해야 돼서 유보 자금이 좀 필요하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익의 절반은 배당을 해줘야지. 기술주도 아니고. 그래서 이게 어, 유일한 핸디캡이다. 그래서 이게 실적 보면 나쁘지 않아요. 현대백화점 실적 보면. 어, 이 주당순이익이 팔천 원, 만 원 하잖아요. 주당순이익이 팔천 원, 만 원이면은 피이알이 아까 봤듯이 어, 주가가 팔만 원이면은 피이알이 아홉 배, 여덟 배, 아홉 배 되잖아요. 그죠? 이게 백화점 주식이 이익에 대비해서 여덟 배, 아홉 배 어, 주가를 평가한다면은 비싸게 하는 게 아니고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중에서 배당을, 이게 배당을 만 원 이익이 나는데도 배당을 천 원밖에 안 줘. 매년, 매년 뭐 언제나 천 원이야. 이게 왜, 왜 이러는 거지요? 구천 원이 어디 갔어? 만 원 이익 내서 구천 원 어디 갔나?
그래서 이게 회사 신뢰를 못 받는, 어, 저는 투, 펀더멘털 투자자 입장에서는 예, 이 부분에 대한 근본적인 해명이 있어야 된다. 왜 이렇게 돼, 돼, 갈 수밖에 없으며 앞으로, 어, 배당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다라는, 어, 회사 인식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그, 어, 가버넌스라 그러죠. 지배구조에 대한 인식이 근본적으로 굉장히 낙후되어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게 가장 근본적인 문제지, 어, 이 실적이나 뭐 turnaround 이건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다. 그래서 이게, 어, 지금 현재 백화점에 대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 투자의 관점에서 어떻게 봐야 되는가 하는 관점이에요. 신세계는 뭐 이거보다 훨씬 더해. 그나마 현대백화점이 제일 뭐 우량해요. 신세계는 이거보다 배당이 뭐 이거는 영 점 오 퍼센트도 안 돼. 이것도 피이알은 팔 배, 이 이익을 많이 내면서도 배당을 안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장기 투자의 가치, 투자의 관점에서 가치라는 거는 이 배당이 안정적으로 이익이 나면 배당을 주고 그 배당이 앞으로 회사 성장하면서 배당이 늘어가, 배당을 더 많이 늘어간다는 기대감이 있어야 되잖아요. 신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신뢰감을 못 준다. 이게 이제 핸디캡이고 할인 요인이죠. 그래서 저는 백화점주를 사지 않습니다.